자, 예, 십삼 번부터 한번 가보시죠. 십삼 번. 근데 이거 영상 찍어서 올리는데 보고 있니? 어, 진짜 보고 있어, 이거? 오.
표정부터.
아, 그냥 영상 보고 있어요?
네.
오.
표정은
이상하게 볼 사람이 없는데 조회수가 몇, 좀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누가 보나.
조정은 준비.
자. 자, 십삼 번 가보시죠. 십삼 번은 우리 집 강아지도 맞추겠어. 누가 틀린 거야? 어, 예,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부터 육 중에 지금 표기된 A가 있대요. 저, 모사이 주사위, 그러니까 주사위가 있대요, A가. 근데 일단 M은 쉽죠? 주사위를 두 번 던졌대요. A라는 거를 이렇게 두 번 던졌는데 지금 나온 눈의 수의 합이 칠이래요. 둘이 칠 나와야 돼? 이거 너무 쉽죠? 뭐 몇 개 있어 이거? 일, 육, 이, 오, 삼, 사, 뭐 사, 삼, 오, 이, 육, 일. 여섯 가지 있죠? 안 쓸게 그냥 여섯 개야. 그러니까 결국은 M은 육이죠. 이거 너무 쉬웠던 거고, 맞죠? 근데 이게 지금 B랑 C를 동시에 던졌는데요. B에 있는 숫자가 좀 조심해야 돼요. 일, 이, 이, 그 다음에 삼, 삼, 사인데 똑같은 게 있잖아. 근데 지금 괜히 똑같은 걸 구분 지으려고 그 B 한번 봐봐. 위에서 첫 번째 줄이에요. 맨 끝에 각 면의 색깔이 다르고 각 면의 숫자 일, 이, 이, 삼, 삼, 사가 있대요. 괜히 색깔이 다르다고 나온 게 아니야. 그러니까 색깔이 다르다라고 나온 그 근거 때문에 이 이랑 그 다음에 이 이는 서로 다른 이예요. 색깔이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그다음 마찬가지로 이 삼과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삼은 서로 다른 삼인 거야. 색깔이 다르다고 했기 때문에 대놓고. 자, 그래서 지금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C, B가 이렇게 돼 있고 C라는 값은 일, 삼, 사에다가 그 다음에 오에다가 육에다가 팔이래요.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문제가 B에 있는 눈의 수랑 C에 있는 눈의 수를 더해서 칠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노가다를 하셔야죠. 첫 번째, 뭐 둘 다 변하니까 하나를 좀 고정시켜 놓고 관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B가 일이라고 해봐. 그럼 C는 육일 수밖에 없죠. 한 가지. 그 다음 B가 이면은 C는 오인데 B에 이가 나올 수 있는 케이스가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오 하나 더 쓰는 거예요. 색깔이 다른 거야. 그 다음에 삼이라고 쓴다면 얘가 사고 또 삼이 더 있죠. 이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사라고 쓴다면 삼이 나오니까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 여섯 가지죠. 그래서 n도 육이다. 예. 그 정답은 십이가 아니라 영이 되겠습니다. 둘이 빼래요. 어디서 틀렸나요?
저 M에서 잘못했어요.
예. 에, M을 잘못했어요?
그럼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써놓고 일곱 개라 했어요.
Oh my god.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을 한번 같이 가보시죠. 십사 번?
Oh my god! 자, 행렬이군요. 행렬은 안목이 있으셔야 되는데. 야, 일단 일단 써볼게. 이렇게 써놓고 봐봐. 이게 약간 나는 이게 약간 생각을 할 때 문제를 잘 모르는지 모르겠으나 봐봐. A 공장, B 공장 있고 소형차랑 중형차가 있대요. 소중한가 봐. 그 다음에 또 소형차랑 중형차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다가 X랑 Y가 있대요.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얘들아 이거 봐봐. 행렬을 곱함에 있어서 이거 무조건 이렇게 돼야 돼. 여기 봐봐. 어, 행렬 곱셈 어떻게 구해? 행열 이렇게 곱하잖아. 그러니까 여기 소랑 중이 여기 소랑 중이랑 만나셔야 돼요. 행열 이렇게, 이렇게 만나야 돼. 행열 여기에다가 얘를 곱했다고 해봐. 그럼 안 맞아 얘가. 얘를 여기다 갖다 끼워 넣으면은 여기가 A, 여기가 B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소고 여기가 중인데 얘 곱했다고 생각해봐. X랑 A랑 만나고 Y랑 B랑 만나니까 안 맞잖아. 그러니까 행렬이, 그러니까 잘 뭔지 모르겠으나 곱셈을 처리할 때는 무조건 가로줄이랑 세로줄이 맞, 맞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은 봐봐. 일단 문제에서 얘가 P고 얘가 Q잖아요. 무조건 P랑 Q랑 곱해야 돼. 큐피는 절대 못 곱해요. 이해하셨어요? 큐피는 곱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야. 이거 안 맞잖아. 소중이. 그래서 큐피를 곱하셔야 되고 관찰 한번 해보자. 문제가 지금 어, <coughs> A 공장에서 하루에 필요한 X의 개수가 M이래요. 그러면은 내가 피큐를 곱했다고 해봐. 이렇게 좀 곱했어. 그러면은 X 공장에서잖아. 그럼 이게 이게 지금 문제가 뭐야? X 공장에서니까 쓸게. 사백이, 사백이랑 백이랑 그 다음에 백오십이랑 뭐, 뭐 사백오십이다. 개수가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삼, 오, 그 다음에 육, 팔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피큐 곱해보시면 이거 얘랑 얘랑 곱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사백에다가 삼 곱하고 더하기 백에다가 오 곱하잖아요. 그럼 사백 곱하기 삼이라는 건 이 소리죠. A의 소형, 소형차의 개수인데 X의 소형차 세 개 뭐 생산한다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천이백이지, 천이백. 천이백에다가 중형차. 그러니까 행열 곱해서 지금 피큐 곱해서 일 콤마 일 성분은 X에서 생산하는 소형, 소형차랑 중형차의 개수겠죠. 아, 개수가 아니라 얼-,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아무튼 뭐 전체 개수? 부품 개수? 그게 결국은 얘가 M이에요. 그래서 일 콤마 일 성분이 될 수밖에 없고요. 맞죠? 그 다음에 또 지금 문제가 Y의 부품 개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Y는 이거죠. Y 입장에서는 이거죠. 지금 이거 행, 열 하셔가지고 백오십이랑 육, B, 그러니까 B의 개수니까 자동차, 그러니까 공장 B에서 생산한 거니까 백오십이랑 육이고 사백오십이랑 팔이어서 여기가 N이겠죠. B 공장에 생산하는 거는.
비공장 생산 소형차 백오십 개, 중형차 사백오십 개. 그 다음에 그럴 때 Y니까 이렇게 곱하셔야 비공장에서 Y의 개수가 나오겠지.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그냥 해석만 하시면 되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됐고요. 십육 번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십육 번입니다. 이따, 이따 진짜 아이스크림 먹을까? 어, 네, 자, 벌써 행복한 미소를 띄우네. 은하나 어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비비빅? 닭강정 아이스크림은 없어. <laughs> 닭강정 뭐 얼려 먹을 거야? <laughs> 자, 아이스크림 하니까 비비빅 같은 거 좋아하니? 아, 뭐 바바바, 바밤바? 아, 자, 요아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거 살짝 맛있, 저 요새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요.
어, 그래? 나는, 나는 돈이 있는 어른이잖아. 개 많이 먹어봤어. <laughs> 예전에 나, <laughs> 뭐, 뭐라?
너무 살찌겠다. 요아정 생각보다 맛이 별로지 않아요?
어, 난 너무 맛있던데? 나 근데 먹을, 살찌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자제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 여러분은 젊으셔서 살이 안 찌시지만, 나, 나는 이제 조금이라도 약간 그 평, 일정, 일, 그러니까 뭐야, 일정에 살다가 어긋나는 순간 바로 살이 쪄요.
안 나요?
진짜. 아닐 것 같지? 곧이야, 곧. 몇 년 안 남았어. <laughs> 강사 한 번만 변하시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살 금방 찝니다. 자. 자, 이거 한번 가봅시다. 이게 그냥 생각해보자. 열두 종류의 토스트를 판매하고 있대요. 이삭 토스트인가봐. 어, 개꿀 맛이겠네. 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에서 일단 열 개를 선택했대요. 열 개의 토스트를 일단 구매를 했대, 쿠폰을. 그러니까 일단 이거 하셔야죠. 십이 씨 십이어야 돼. 열두 개 중에 열 개 선택하셔야 되니까 토스트를. 근데 열 개를 지금 네 개, 네 개, 두 개로 일단 분할을 했대. 여기까지 읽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열 개를 십, 그러니까 열 개를 사, 사, 이로 분할하는 거는 십 씨 사, 맞죠? 그 다음에 육 씨 사, 네 개, 여섯 개 남으니까. 그 다음에 이 씨 하시는데 조심해야 될 게 몇으로 나누셔야 돼요? 사, 사가 똑같잖아, 인원 구성이. 그러니까 이 팩으로 나누신다는 거. 이거는 뭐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얘를 어떻게 했대? A, B, C에 나누어 준대. 그죠? 그럼 몇 팩을 또 곱해야 돼? 삼 팩을 곱하셔야죠. 나눠주니까 세 개를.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맞추셔야 되고 계산 한번 해보자. 십이 씨 이거든요. 십이 씨 계산하시면 육십육이에요. 그 다음에 십 씨 사 계산하시면 얘가 아마 이백십 나올 거고요. 이, 이백십 맞나? 얘가 이백십 나올 거고요. 육 씨 사가 육 씨 이니까 십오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약분돼가지고 얘가 삼이에요. 그래서 이거 곱하기 삼이거든요. 얘가 지금 X야.
이거 x야. 근데 지금 문제가 구백구십 분의 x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구백구십이 정확하게 얘예요. 계산해 보시면은 육십육과 십오로 곱하면 구백구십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딱 나눠지니까 이백, 그러니까 이백십에서 삼 곱한 것만 남아서 육백삼십이에요. 뭐 직접 계산하셔도 되고, 근데 직접 계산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답은 사 번입니다. 너무 쉬웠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십팔 번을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이제 서술형이 여기 빡세죠. 자, 십팔 번. 이게 맞히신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왜냐면 한 끗 차이로 틀리거든. 이런 문제 특, 이상한 대각선 안 세서 틀림 라고 하죠, 맨날. 근데 알면서 틀려. 이 문제 특이야. 자, 이거 얘들아, 그리고 이거 잘 봐봐. 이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삼 이하인데 이거 문제 잘 읽어야 돼. A가 음이 아닌 정수고 B가 정수래. A가 음이 아닌 정수래. 누가 A가 마삼 마이 마이 하고 앉아있어. <laughs> 자, 씨, 벌써 여기서부터 걸러지면 안 돼. 그래서 이십오 씨 삼 했나?
이십일 시사.
이십오, 다 이십오인데? 정상대로 쓰면?
아, 그래요?
어, <laughs> 두 번 틀렸네. <laughs> 자, A가 음이 아닌 정수야. 보고 있어요? 음이 아닌 정수? 자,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영부터예요. 그 다음에 B는 그냥 정수야. 그럼 약간 점을 한번 찍어보면은 봐봐. 예를 들어서 뭐 A가 영이라고 할게요. 그럼 그냥 절대값 B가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B가 될 수 있는 건 마삼에서 B예요. 아, 마삼에서 삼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A가 일이라고 해봐. A가 마일은 안 된다는 거야. 의미하는 정수니까. A가 일이라고 해보면은 일 넘기시면 절대값 B가 이 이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부터 이예요. 그러니까 아무튼 A가 이라고 해보면은 뭐 마일부터 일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A가 삼이라고 해보면은 그냥 B가 영밖에 안 나와서 좌표 평면을 좀 이쁘게 찍어봅시다. 봐봐. 자, A가 영일 때는 마삼에 삼이니까 일곱 개가 나와요. 좀 찍어볼게. 이쁘게 찍어봐. 삼각형 그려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죠? 그 다음에 B가 일일 때는 이부터 마이니까 이렇게 다섯 개가 찍힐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일, 그러니까 A가 이일 때는 B가 마일, 영, 일 이렇게 세 개 찍힐 거고, 마지막에 A가 삼일 때는 B가 영이다. 이렇게 찍혀요. 그죠? 일단 이거 그으셔야 돼요. 점이 몇 개야? 카운트 해봐. 칠, 오, 삼, 일 더하시면 열, 여, 열여섯, 열여섯 개죠? 그죠? 그럼 일단은 열여섯 개 중에서 삼각형의 개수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세 개 선택하고 앉아 있어야지. 일단 무조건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게 전체야.
근데 여기서 삼각형 개수 하니까 뭘 빼야 돼? 일직선에 세, 세 점이 놓이, 세 점 이상이 놓인 걸 빼야 되잖아. 여기서, 여기서 뭘 뺄 거냐면은 일직선에 놓이는 걸 빼야 돼. 근데 이걸 침착하게 세봐. 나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일직선에 놓이는 게 가장 많이 놓이는 게 몇 개야? 일곱 개죠, 일곱 개. 일곱 개짜리니까 일단 칠 씨를 하나, 칠 씨 삼을 빼야 돼요. 여기 라인 이해하시죠? 칠 씨 삼. 일곱 개, 여기 일곱 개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는 삼각형 안 만들어지겠지. 그럼 일곱 개 끝났죠? 그 다음 점이 다 가장 많이 있는, 한, 그러니까 한 라인에 점이 가장 많이 있는 게 몇 개야? 다섯 개, 다섯 개. 그러니까 오 씨 삼 빼줘야 되는데 생각해봐. 오 씨 삼은 과연 몇 개일까? 다섯 개짜리가 몇 개일까? 이거 하나 있죠? 더 있나? 없죠? 그러니까 끝이야. 판단이 되셔야 돼. 그 다음에 또 빼야지. 사 씨 삼을 빼야 돼. 이제는 네 점이 한, 한 직선 위에 있는 거. 이거 잘 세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잘 세야 돼. 결국은. 진짜. 자, 해보자. 일단 뭐가 있어? 일단, 일단 뭐 가로나 세로부터 한번 관찰해 보세요. 가로 세로가 있나? 여기 하나 있지. 이것도 안 센 사람 있었을걸? 이거 아니, 셌니? 하나 있죠? 더 있나? 세로는 있, 있나요? 세로 없죠? 다섯 개짜리 이미 끝났으니까. 가로줄 하나밖에 없고 대각선 있죠? 이렇게 있죠? 하나, 둘. 더 있나? 없죠? 판단 되시나요? 그러니까 사 씨 삼이 세 개야. 노란 색깔로 해볼게 일부러. 그죠? 그리고 대망의 오 씨, 아니 삼 씨 삼짜리 세 직선이 한 직, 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는 거. 자, 잘 세야 돼, 이거. 자, 일단 첫 번째, 나는 이제 내가 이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세냐면은 가로줄 세고, 세로줄 세고, 일반적인 대각선 세고, 이상한 대각선을 세요. 이상한 대각선이 무슨 소리냐? 봐봐, 일단 봐봐. 가로줄부터 세자, 가로줄. 몇 개 있어요? 하나, 두 개 있죠? 두 개. 이제 써, 그냥. 안 헷갈려. 가로줄 두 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로줄. 세로줄 있나? 여기 있죠? 하나. 또 없죠? 그죠? 그러니까 세로줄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안 헷갈리게 쓰는, 쓰는 거야. 한꺼번에 쓰면 헷갈리잖아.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 가로줄, 세로줄 끝났지? 대각선 가자, 대각선. 자, 대각선인데 그냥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대각선이 약간 이런 거 아니야? 그냥 이런 거? 이런 게 그냥 생각하기 쉬운 대각선이잖아. 그죠? 이게 몇 개인지만 가보자. 대각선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죠? 그죠? 그래서 얘 하나, 그 다음에 둘, 맞죠? 더 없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어긋난 거, 이렇게 셋, 넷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 네 개 끝났죠? 더, 더 없죠? 잘 세야 돼. 혹시 빠뜨리면 안 되니까. 그냥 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일반적인 대각선이 하나, 둘, 셋, 네 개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한 칸, 기울기 일짜리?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되니? 일, 일 대일, 일 대일.
이해하시죠? 근데 항상 이런 문제 나오면은 이상한 대각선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 이상한 대각선이 뭐냐면은 기울기가 일이 아닌 거야. 무슨 소리냐? 봐봐. 이 생각을 해봐. 이 점, 이 점, 이 점도 한 직선이 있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일 대 이, 일 대 이. 생각을 처음에 못할 수도 있는데 이게 많이 풀다 보면 이런 경험을 쌓아야 돼. 이 이상한 대각선이라고 불러. 그냥 뭐 그냥 내가 지은 거고, 아무튼 이상한 대각선은 아니고 대각선이죠. 얘도 엄연히 이상하다고 하면 안 되지. 얘 상처받을까. 아무튼 하나, 여기 이거 하나 있죠? 빨간 색깔 또 있나? 한 칸 당겨봐. 한 칸 밑에 내렸다고 해봐. 이 점, 어떻게 다음에 뭐 이 점인가? 이 점, 이 점 없죠? 없어. 빨간색 하나밖에 안 생겨요. 근데 이거 대칭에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칭이 생기면 어디겠어요? 여기죠. 이렇게. 괜찮으시죠? 빨간 색깔. 대칭도 생각해야 돼. 유일하게 한 가지가 안 나오는 구조야, 지금 그림상. 그러니까 두 개가 더 있다. 이상한 데서 또 있나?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없어요. 찾아보면은. 그러니까 없다라는 확신도 들어야 돼. 문제 풀 때. 자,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은 십육 씨 삼이 오백육십이에요. 계산해 보시고, 그 다음에 칠 씨 삼은 삼십오예요. 그 다음에 오 씨 삼은 오 씨 이니까 십이고요. 사 씨 삼이 사니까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를 빼셔야 되고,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안 쓸게요. 이걸 가로친 거 전부 다 더하시면은 구예요. 그래서 이거 전부 다 딱 맞히시면은 정답은 사백구십사입니다. 예, 쉽지 않은 문제긴 했습니다만, 예. 아무튼 이상한, 그러니까 약간 기울기가 일이 아닌 대각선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경험을 쌓으셔야 돼요. 자, 화이팅! 마지막 문제 이십 번. 자, 이십 번 봐봅시다. 이게 좀 써보세요. 자, 이십 번에 이거 모고 기출이에요. 모고 기출 문제고, 이게 부등식, 근데 이게 시험 범위가, 이게 일부러 이 시험 범위 맞추게끔 변형시킨 것 같은데, 자, 어마어마하게 네임드 문제예요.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이번 시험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어떤 특정 학교는 나올 수도. 자, 들어봅시다. 어떻게 푸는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아, 물론 어렵죠. 들으시면. 일단 가조건 한번 같이 가봅시다. 가조건 봐볼게요. 일단은 지금 이 차 함수, 이 차 부등식이 있대요. 근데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거에 해가, 잘 들어봐봐. x는 m이래. 하나야. 그럼 질문해봅시다. f 이 차 함수거든요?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위로 볼록이어야 돼? 위로 볼록이어야, 잘 들어봐. 아래로 볼록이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딱 하나가 절대 안 나오죠. 무조건 범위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해가 m으로 딱 하나가 나오려면 반드시 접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m에서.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봐봐. 에프엑스라는 거는 결국은 위로 볼록의 이 차 함수야. a는 음수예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m의 제곱이다. a가 음수다.
이렇게 써지는 거겠지. 이해하셨죠? 자, 무조건 이렇게 돼야 돼, 가조건은. 자, 그 다음에 나조건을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자, 나조건에서 뭐라고 말을 했냐. 어, 지금 에프엑스랑 그 다음에 지엑스의 지금 교점이 이거의 근이 결국은 x가 m과 그 다음에 m 플러스 삼에서 f랑 g랑 만난대요. 자, 그럼 내가 그림을 한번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 이렇게 지금 에프엑스가 m에서 접한대요. 이런 상황이고, 얘들아 봐봐. G가 직선이거든? 일 차 함수가. 근데 m을 지난대. 그러니까 m에서 만난대요. m, 빵을 지난다고 나와있고 m 플러스 삼에서 만나니까 확실한 건 오른쪽에서 만나는 거죠. G가. 그러니까 G는 이렇게 그려줘야 돼. 이해하시죠? 자, 무조건 m 플러스 삼에서 만나야 돼. 오른쪽. 근데 지금 문제가 m 플러스 삼, 구 엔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m 플러스 삼, 구 엔. 그러니까 여기까지 딱 쓴 다음에 보니까 어? 내가 F랑 G를 좀 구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무슨 소리야? 첫 번째, 일단 F 봐봐. F가 m 플러스 삼을 집어넣었을 때 구 엔이 나오셔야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최고차항 계수를 n으로 바꿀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써봅시다. F에다가 m 더하기 삼을 집어넣었더니 계산해보자. 구의 a고 얘가 어, 구, 구 엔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결국은 아 그냥 a가 n이에요. 맞죠? 그래서 아 에프엑스 써볼게요. 에프엑스라는 건 결국은 n에다가 x 마이너스 m의 제곱인데 여기서 n이 음수라는 것도 얻어내셔야죠. 최고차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자, 그 다음에 내가 gx 가볼게요. gx의 방정식을 한번 써보시면은 얘는 m, 영을 지나고 m 플러스 삼, 구 엔을 지나잖아요. 그죠? 이 보라색깔 직선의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 그죠? x 증가량보다 y 증가량이니까 삼 엔이죠. 그 다음에 내가 m, 영을 지난다라고 그냥 식을 세울게. 얘가 쉬워 보이니까. 그러니까 지엑스라는 거는 기울기가 삼 엔이니까 삼 엔이라고 쓰시고 m, 영을 지나니까 x 빼기 m 이렇게 딱 쓸 수 있겠죠. 딱 두 가지 쓴 거야 지금. 그죠? 근데 실제로 m이, n이 음수니까 기울기도 음수죠. 그죠? 딱딱딱 맞아 떨어진다는 거 일단은. 자, 근데 여기서 다조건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다조건. 자, 이거 잘 봐야 돼. 다조건이 되게 중요한 정보예요. 자, 영부터 a가 삼 사이에 있는 정수 a가 있대. 얘들아, 여기에 정수면은 a는 영이랑 일이랑 이랑 삼 딱 네 개밖에 안, 안 생긴다는 거죠. 영, 일, 이, 삼 이렇게 정수가 있는데 정수 b가 어떤 걸 만족하냐? g에다가 m 더하기 a부터 그 다음에 지금 b고요. 그 다음에 자, f에다가 m 더하기 a 여기 사이에 있는 모든 순서상 a, b의 개수가 열여섯 개래요.
열여섯 개래. 잘 들어봐봐. 자, 어떻게 하냐. 일단은 m은 뭔지 몰라. 하지만 확실한 건 a는 영부터 일, 이, 삼이죠. 그래서 a가 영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영부터. 자, 그럼 써볼게. g에다가 m부터 b가 f에다가 그냥 m이죠. 그죠? 그럼 봐봐. f에다가 m 대입하고 g에다가 m 대입하면 어차피 영이란 말이야, 둘 다. 그럼 둘 다 똑같아. 뭘로 똑같아? 영 나오죠, 영. 그죠? 그럼 b는 몇 개야? 한 개죠? 영 딱 한 개야. 그러니까 얘는 개수가 한 개야. b가 영밖에 안 되니까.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a가 일이라고 해봐. 자, 그러면은 이거 그냥 이제 쓰, 그냥 막 암산을 해볼게. g에다가 m 플러스 일 대입한 거지. g에다가 m 플러스 일 대입해보세요. 뭐가 나와? 삼 엔이 나오죠. 이거. 그 다음에 f에다가 m 플러스 일 대입해보세요. 뭐가 나오지? n 나오지, n. n이야? 어, 이거 좀 이상한, 아니, 안 이상하지? n이 음수니까 이게 맞는 거야? 그럼 내 어, 개수 어떻게 구해, 정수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신 다음에 일을 더하시죠. 정수 개수는. 빼서 일 더하시면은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 개야. 이거 맞는 표현이야. n은 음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이면은 m 플러스 이 대입하는 거야. 자, m 플러스 이 대입해보자. 자, 그러면 육 엔이야. b고요. 이 대입해보시면 사 엔이네. 맞죠? 그래서 빼서 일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 개죠. 괜찮으시죠? 자, 마지막 a가 삼이라고 한번 해볼까? a가 삼이면 자, m 플러스 삼이거든요? 근데 여기야 그냥 둘 다 구 엔이 나올 거예요. 둘 다 구 엔. 얘는 그래서 한 개예요. 약간 대칭 느낌이죠? 일, 이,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엔 더하기 일, 일. 개수를 싹 다 합쳤더니 몇 개가 나온다는 거야? 열여섯 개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더해보자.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사가 되고 얘가 십육이니까 따라서 n값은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죠. n값은 마이너스 삼이야. 이제 더, 다 구했어. 그럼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노란 색깔로 한번 가보자. 일단 에프엑스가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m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지엑스는 마이너스 구에다가 x 빼기 m의 제곱인 거예요. 개전.
그, 그 저기.
어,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죠? 자, 그래서 문제가 다시 봐보자. 방정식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이분의 에프엑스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삼분의 지엑스의 세제곱을 더해서 영 된다고 했을 때 가장 큰 게 십오래. 그럼 그냥 하자. 자, 집어넣을 거야. 따라와야 돼. 자, 집어넣어 보면은 봐봐요. 이분의 마삼 이렇게 집어넣잖아. 제곱까지 맞춰보자. 그럼 사분의 구에다가 x 빼기 m이 네 개가 생겨요.
이해하시죠? 제곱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세제곱인데 마구 여기다 집어넣으시면은 마삼이 되죠, 계수가. 제곱, 세제곱 해보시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될 거고요. 따라오세요. 마이너스 이십칠. 그 다음에 x 빼기 m이 세 개야. 이거죠? 그럼 여기서 굳이 뭐 풀어실 건 아니고 당연히 x 마이너스 m으로 세제곱 묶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자, 계산해보자. 사분의 구에다가 x 빼기 m 이렇게 될 거고요. 하나. 그냥 뒤에 거는 그냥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m, x가 m이 나오거나, 그죠? 아니면은 뒤에 있는 것만 묶어서 계산해볼까? 자, 이거 계산해봅시다. 그럼 사분의 구에다가 x 마이너스 m이라는 게 이십칠이니까 x 빼기 m이라는 거는 이거 뭐가 나오지? 십이가 나오죠. 계산해보시면. 그래서 m 플러스 십이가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큰 근이 지금 십오래. 얘가 십오구나. 맞죠? 그러니까 m은 삼이야. 오케이? 자, 이, 세, 이, 이, 그거 카운트하는 게 좀 힘든데 그냥 하다 보면 별거 아닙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엠 삼이니까 자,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삼 집어넣으셨고 삼 집어넣었어요. 끝났습니다. 에프의 육에서 지 육을 빼래요. 기가 막히게도 엠이 삼이니까 얘가 육이에요. 그러니까 에프 육이랑 지 육이 똑같은 거야. 물론 직접 집어넣어서 계산하셔도 돼요. 직접 집어넣어서 계산하셔도 어차피 둘 다 마이너스 이십칠이 똑같이 나옵니다. 정답은 영이 돼요. 좀 짜치죠? 영이라니 답이. 그래서 예, 여기까지고요. 쉬었다가 느낌표 하고 예, 뭐 끝!
언니 봐봐.